선생님, 지난 시간에 어떤 훈육 방법은 사용하면 효과적이지 않다, 이런 거에서 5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효과가 좋다를 말씀해 주실 거죠?
네. 네. 맞아요. 훈육에 대해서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그 기본 원칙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영어였던 것 같은데.
Warm and firm.
Warm and firm.
네. <laughs> Warm and firm.
<laughs>
따뜻하지만 확고한 의사 전달이 필요하다. 이 효과적인 지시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 전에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 하나, 아이의 발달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효과적으로 지시를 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의사 전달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사에서 일을 하는데 회사에서 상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했어요. 야, 손대리 좀 똑바로 해. 뭐야? 열정적으로 좀 해보란 말이야. 뭐라고 느끼세요?
꼰투더대.
뭘 어떻게 열정적으로 하라는 건지 모르죠.
뭐 어쩌라고.
그래서 이 원칙이 필요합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가지 원칙인데요. 직접적, 한 번에 한 가지, 구체적으로, 평범한 목소리 톤. 상황을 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같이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이 상황이에요. 4살 아이가 식당에 갔는데 막 뛰어다니고 있어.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훈육할 것인가?
일단 누구야, 여기선 뛰면 안 돼, 여기 앉아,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고, 아, 너가 이렇게 뛰어다니면은 다른 사람한테 방해가 되잖아, 그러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방금 말한 네 가지 원칙을 적용해서 한번 다시 명확하게 지시를 해보세요, 아이에게.
소영아, 소영아, 여기 뛰어다니지 말고 여기 앉아서 밥을 먹어. 여기 사람들 많으니까 조용히 해야지. 사람들한테 방해가 되잖아.
되게 일반적인 거죠. 보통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네네.
그럼 우리가 한번 자세히 볼게요. 소영아, 뛰어다니지 말고 여기 와서 밥 먹어 라고 했어요. 첫 번째가 뭐였죠? 직접적.
직접적?
되게 좋아요.
잘하고 있네.
직접적으로 제시를 해준 거예요.
하는 게 어때? 이런 게 아니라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네요.
명확하게 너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훈육일 때는 이런 게 필요하구나.
여기에 와서 밥 먹어. 요거 이렇게 직접적으로 알려주시는 게 필요하고요. 이제 두 번째 한 번에 한 가지였어요. 근데 방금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뛰어다니지 말고 자리에 앉아서 밥 먹어.
밥도 먹고 조용히 하고.
조용히 해야지. 네 가지나 들어가 있어요.
아, 네. 갑자기 손이 공손해졌어.
가 있는 거예요.
<laughs>
맞죠? 이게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실수거든요. 내가 얘를 뛰어다니지 않게 하고 싶은 건지, 자리에 앉히고 싶은 건지, 아니면 밥을 먹게 하고 싶은 건지, 한 번에 한 가지씩만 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거 우리가 생각 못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일단 뛰지 마.
아니면 자리에 앉아.
그러면 뛰지 않을 테니까.
뛰지마는 부정형인데, 그럼 뛰지 않고 서 있으란 얘기인가?
<laughs> 걸어 다녀, 얘가.
<laughs> 그래서 자리에 앉아 긍정형이면서 어떻게 알려주는지가 좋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이죠.
세 번째는 구체적.
그래서 야, 너 자리에 앉아. 그럼 저쪽 자리에 <laughs> 앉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앉아. 어리면 어릴수록 제스처 같은 거 같이 숟가락으로 먹어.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너 똑바로 해. 조용히 해. 굉장히 모호하면서도 구체적이지 못합니다. 그 다음 네 번째가 바로 이제 평범한 목소리 톤이죠. 선생님 목소리 톤은 굉장히 평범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평소에는 어떠세요?
근데 사람이 많을 때는 화를 못 내잖아요.
집에 있을 때랑 좀 다르죠.
집에 있을 때는 어때요?
집에 있을 때는 사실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방울뱀 소리 많이 내고.
보통 이게 훈육의 상황이 보호자분들이 많이 화가 났을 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평범한 목소리 톤으로 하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거를 화를 내면 안 되는 건 알고 계시니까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를 고민하면서 막 훈육하는 목소리랑 막 이걸 막 다르게 해서 연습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거울 보고요?
선생님 연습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제 모습을 보고 한번 놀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를 촬영한 거죠.
네, 누가?
누군가가. <laughs> 남편이.
어떤 거를 저는 추천드리냐면 연습을 하면서 아이 반응을 잘 관찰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더 좋은 방법은 방금처럼 촬영해 놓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보통 우리가 애기랑 노는 순간이나 애기가 즐거워하는 순간은 좋은 순간이니까 많이 촬영을 하시는데 내가 훈육하는 상황을 찍는 적은 별로 없으니까 그때 내 표정, 그 다음에 그때 아이의 반응, 나와 내 아이를 보면서 좀 조율을 해 나가시면 좋고, 너무 이론적으로 접근하는 것은 비효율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목소리 톤은 사실 의사 전달만 명확하면은 굳이 무섭게 하거나 톤이 막 달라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추가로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은 뛰어다니지 말고 앉아서 밥 먹어. 여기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조용히 해야지 사람들한테 방해가 되잖아.
참 많으니까 조용히 해야지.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명확한 의사 전달을 하실 때는 구체적인 설명이나 왜 그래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는 빼버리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지시를 할 때는 그게 단순하고 명확할수록 좋거든요. 그래서 자리에 앉는 것부터 먼저 시키고 왜 자리에 앉아야 되는지, 그리고 너가 돌아다니면 왜 방해가 되는지는 흥분에 깔아앉히고 내 지시가 먹히고 그 다음에 가르쳐 주셔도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엄마가 야, 너 그렇게 하면 시끄러워. 그러면 위험해. 너 그러다가 어떻게 할래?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일로 쭉 나가버리죠. 효과적인 지시는 명확한 의사 전달이다. 그래서 굉장히 간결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까요?
누구야? 엄마 옆에 와서 앉아야지.
맞아요. 앉는 거 한 번에 한 가지, 그 다음에 엄마 옆에 와서 제스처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주시고 앉아라 직접적으로. 톤도 평범했죠.
그냥 평범하게.
굉장히 심플하죠.
네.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이상한 나라 앨리스의 얘기일 것 같아요. 왜냐면 현실 육아에서는 <laughs> 이제 한 번에 말을 안 듣거든.
네, 그렇죠.
그러면 사실 욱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사실 애 키우다 보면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일관적으로 하라고 했으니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앉아야지, 여기 <laughs> 앉아야지 이걸 계속 할 수는 없잖아.
네. 계속해야죠.
아. <laughs> 음.
만약에 밥을 여기서 먹겠다면 계속해야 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음.
그래서 이제 육아가 힘든 거지. 한 번 했다고 잘 먹히고 한 번 앉았다고 계속 앉아 있을 거라는 거는 우리의 판타지죠.
음. 음. 음.
꾸준한 방식으로 계속 해주시는 게 필요하고, 여기에 앉아라고 했는데 언어적으로만 안 된다.
음. 음.
그럼 직접 가서 데리고 해야 되겠죠.
아, 데리고 와서
아이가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부모가 욱할 수 있는 정당성을 주진 않거든요. 만약에 내가 훈육을 하는 과정에서 좋아지는 기미가 전혀 없고 점점 더 나빠지고 나도 더 이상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상황을 중단시키는 게 필요해요. 무조건 앉히는 게 일관적인 훈육이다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통제권을 벗어났고 처음 상황이랑은 상황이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모든 것을 스탑시키고 그 상황에서 벗어나는 게 오히려 좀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 자체도 훈육의 일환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게 앞서 말했던 원칙 중에서 한 번에 한 가지씩만 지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것도 예, 똑같은 일맥상통하네요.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지시하면 그게 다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쉬운 지시사항 하나부터 지시를 해야 그 상황이 다음 좋은 상황으로 반전이 되고, 그럼 좋은 상황이 됐을 때는 바로 막 설교를 하고 너가 왜 그랬어야 되는지 알려주는 게 아니라 칭찬을 또 해주셔야 돼요.
그러네요. 네.
이렇게 앉으니까는 우리가 다 이제 조용히 밥을 먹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해줘야 이 훈육의 상황에서 또 상황이 반전이 되는 건데, 앉았어요.
밥을 먹을 수 있겠네.
그럼 이제 밥 먹어.
를 계속하는 거.
다른 지시 다른 지시 계속 하게 되면은 아이가 더 분노 발작이 그때 생길 수도 있겠죠.
오늘 많은 걸 배워가네요.
사실 훈육은 뭐 얘기를 하면 끝도 없죠. 또 아이들마다 케이스도 너무너무 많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다르고 기질도 봐야 되고 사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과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 효과가 없는 훈육의 특징 5가지. 이거랑 연관지어서 생각하면 기본 원칙 4가지를 떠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알아도 훈육이 힘든 건 이제 부모도 사람이기 때문이죠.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내 자식이니까 감정이 막 올라오는 거야. 마음을 좀 비워내는 연습을 해야 되고, 이 아이를 계속 반복해서 가르친다, 이 마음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방금 이렇게 원칙을 4가지 알려줬는데 원칙에 맞춰서 완벽한 지시를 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아이가 한 번에 듣는다?
아니라는 거죠.
아닙니다. 이 아이들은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계속 가르쳐야만 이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해서 안 된다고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네.
그리고 또 아이들은 좋아지기 전에 더 안 좋아지는 순간이 분명히 생겨요. 예를 들어서 앉기 전에 하지만 불꽃을 한번 화르르 타오르고 그 다음에 말을 듣는 경우도 꽤 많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이 과정을 이겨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